안녕하세요. 콩지네루예요. 우리는 요즘 코로나 십구가 장기화되면서 이전과는 다른 삶을 살고 있어요. 마스크를 쓰고 살아가는 일상에 모두가 적응해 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저처럼 강아지를 키우시는 분들은 어떠신가요? 강아지와의 일상에서 달라진 부분이 있으신가요? 저는 예전보다 조금 더 청결에 신경을 쓰게 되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코로나 십구 시대에 강아지를 키우며 걱정되는 것들 공유하고 또 살균 탈취 제품 사용하는 모습 영상으로 담아보았어요. 이 영상은 데일리아이템에서 데일리 전해수기를 협찬받아 제작된 영상입니다. 이 제품을 사용했을 때 코로나 십구 바이러스가 삼십 초 만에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가 사멸된다고 해요. 그리고 세균 측정기도 준비했어요. 강아지를 키우면서 얼마나 청결에 신경 써야 하는지 궁금했었는데 전해수기 효과와 함께 확인해 볼게요. 아, 전해수기가 뭐냐고요? 전해수기를 사용하면 수돗물과 소금을 이용해서 무안정 살균수를 만들어낼 수 있어요. 전해수기가 만들어내는 살균 성분이 락스만큼 안 좋다는 얘기가 있는데 락스는 물과 소금뿐만 아니라 십여 종 이상의 화학물질도 들어간다고 해요. 전해수기로 만드는 차아염소산 나트륨은 인체에 절대 해로울 정도의 성분이 아니라고 합니다. 코로나 십구를 예방하기 위해서 사람은 수시로 손을 씻고 마스크를 씁니다. 하지만 강아지는 그러기가 힘들어요. 산책을 나가서 다른 사람이 뱉은 침을 밟을 수도 있는데 그대로 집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걱정이 됐어요. 그래서 산책을 나갔다 온 루의 발이 얼마나 더러운지 세균 측정기로 측정해 봤어요. 과연 얼마나 나올까요? 사백육십이. 생각보다 높은 숫자가 나와서 깜짝 놀랐어요. 전해수기로 얼른 살균수를 만들어줍니다. 생각보다 엄청 간단해요. 루 발에 바로 사용할 거라 소금은 넣지 않았어요. 수돗물을 넣어주고 버튼만 눌러주면 삼 분 후 완성! 살짝 흔들어주고 바로 사용해주면 돼요.
만든 살균수를 가지고 루의 발을 꼼꼼히 닦아줬어요. 과연 얼마나 세균이 줄어들까요?
아이, 잘했어.
이제 다시 측정해봅니다. 영! 어, 소금도 안 넣었는데 이렇게까지 효과가 확실할 줄은 몰랐어요. 앞으로 산책 후엔 꼭 이걸로 닦아줘야겠어요. 자, 다음으로 측정해보고 싶었던 곳은 바로 문 손잡이예요. 사람들이 외출을 다녀와서 가장 먼저 만지는 곳이고 들어와서 바로 강아지를 만지게 되기 때문이에요. 손을 씻고 만져야지 하지만 너무 반가워하는 루를 보면 바로 만지게 돼요. 손잡이는 과연 얼마나 나올까요? 측정해 볼게요. 어, 왜 십사밖에 안 나왔죠? 테스트가 잘못됐거나 손 소독을 잘 하고 다녀서일까요? 아무튼 이번엔 소금을 넣어서 만들어 사용해 보려고 해요. 남은 용액은 휴대용기에 덜어주고 수돗물 일정량, 그리고 상품에 포함되어 있는 정제소금을 전용 스푼으로 한 스푼 넣었어요. 완성된 살균수를 가지고 손잡이를 깨끗이 닦아줍니다. 그리고 다시 측정해보면 영! 역시 효과는 확실하네요. 소금을 넣은 살균수를 만든 김에 이번에는 코로나 바이러스를 떠나서 진짜 세균이 많을 것 같은 곳을 측정해보려고 해요. 바로 루와 함께 쓰는 화장실. 마침 촬영을 하려고 하니 볼일을 보는 루. 시중에 나와 있는 살균 탈취제를 이용해서 청소를 해주지만 가장 걱정되는 곳 중에 한 곳이에요. 측정해 볼게요.
구백이십삼. 역시 높은 수치네요. 살균수를 골고루 뿌려주고 물로만 헹궈줬어요. 나중에 설명서를 읽어보니 분사 삼 분 후에 닦아내라고 나와 있는데 바로 물을 뿌려버렸네요. 그리고 다시 측정해줍니다. 사백십이. 샤워기로 한번 헹구기만 했더니 아주 없어지지는 않았지만 반이 뚝 떨어진 수치예요. 그 다음으로 궁금했던 곳, 루가 밥을 먹는 밥그릇입니다. 하루에 두 번씩 밥을 먹는데 침이 많이 묻는 곳이죠. 밥을 먹을 때마다 닦아주진 않아서 조금 걱정이 되었던 곳이에요. 측정해 볼게요. 칠십오가 나왔네요. 측정을 잘못했나? 생각보다 적은 수치지만 이번에도 살균수를 준비해서 닦아줄게요. 이번에는 직접 강아지 입이 닿는 곳이기 때문에 새로 출시된 앰플을 넣어서 살균수를 만들어줄게요. 소금을 넣어서 만드는 것보다 더 안전하지만 살균력은 높아진다고 해요. 이렇게 전해수기와 앰플을 이용해서 만든 살균수를 이용해서 루의 식기를 깨끗이 닦아주었어요. 결과는 역시나 영! 남은 살균수로 루가 자주 뛰어노는 소파에도 뿌려주고 가지고 노는 인형들에도 뿌려주고 같이 자는 침대에도 뿌려줬어요. 세균 측정기로 직접 측정해보면서 효과를 확인해보니 앞으로도 자주 사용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렇게 코로나 십구에 걸맞는 컨텐츠를 찍어보았는데요. 강아지를 키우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길 바라고 어서 하루빨리 코로나 십구가 종식되길 바라봅니다. 이 마스크처럼요.